팀.
팀은 현역이니까.
네.
내가 둘이 할게.
아니, 체력 괜찮겠어요?
괜찮아, 괜찮아.
아니, 그래, 체력이 맞지. 현역과 최고 노장의 만남.
잠깐 봤는데 이 세 명으로 치면은 그래도 배구를 제일 잘 하시는 것 같아.
그래, 낫지. 그러니까 농구랑 유도 빼곤 제일 나아.
뭐 무시하는 거예요?
우리 무시하는 것 같아.
제일 나아요, 제일 나아.
벌칙은 저희 저번에 형규랑 왔을 때 공 그 맞았잖아요. 그거 어때요?
표적, 표적.
표적으로 등이 있으면은 이거를 그냥 때려서 이렇게 지금.
아, 때려서. 아, 오케이.
스파이크로.
스파이크로?
등짝 맞추는 걸로.
많이 아프겠다. 오케이.
다 0대0, 0대0. 그렇지.
좋아.
와, 너무 세.
와, 큰일 났다.
받아야지.
와, 큰일 났다.
받아야지. 받아야지. 내가. 아야우.
야, 이거.
내가. 아야우.
야, 이거. 야, 누구 팀 편이야, 엄마? 야! 야, 누구 팀 편이야, 엄마? 야!
아우, 나!
아야우.
야, 이거. 야, 누구 팀 편이야, 엄마? 야!
아우, 나!
나 혼자 배구해! 나 혼자 배구해!
야, 누구 팀 편이야?
형이 있었지.
야, 나 여기서 잡고, 공을 여기서 잡고.
아, 네. 역시 레전설이야.
아니, 그냥 두 명 빠지고 혼자 해.
야, 누구 편이야?
안 하냐고.
나 혼자 배구해요.
아, 재밌다, 이거.
즐겨봐 E채널.